제주 <laughs> 동문상의 바로 외곽에 있습니다. 청실옥돔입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구삼 삼사이이입니다. 청실옥돔. 여기 와서 보니까요, 이런 옥돔들, 그 다음에 조기 새끼들, 병어, 야, 고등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우리 어머님께서, 이건 지금 옥돔 다듬는 거예요?
예, 옥돔 작업하는 거고.
네.
이건 제주고등어.
네, 제주 고등어.
예, 이거 작업.
예. 야, 제주 고등어입니다.
이건 추자도 굴비.
예, 치추자도 굴비. 자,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 사업 하신 지 몇 년이나 되셨어요?
이십오 년이에요.
이십오 년.
네.
성함은? 양상생.
예.
아, 이름 좋으시다. 양쪽이 다 상생해서 다, 다 잘 살자고 하는 거네요. 제가 홍보 잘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 전화 많이 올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제주 동문시장입니다. 소문난 전주 막김치네요. 공육사 칠오팔 구사오팔입니다. 소문난 전주 막김치. 야, 전주가 역시 참 대단한 지역인, 대단한 지역인 것 같습니다. 맛의 수도, 예술의 수도, 문화의 수도라고 할 수 있겠죠, 전주는. 근데 여긴 제주입니다. 전주라는 이름을 차용을 했습니다. 전주분들 자존심 상하지 마십시오. 여기 전주에서 하는 것 이상으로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계십니다. 야, 지금 대단합니다. 예. 여러분, 여기 열무김치도 보이고요. 꽃게장도 보이고, 꽃게무침, 여기, 여기 달랑무김치, 예, 배추김치, 야, 황금손 좋아하는 그 김무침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 파래, 파, 이건 파. 정말 좋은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것을 이 공장에서 소문난 전주 막김치에서 다 만들고 계시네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남봉의 어머님이세요?
네.
예, 올해 여든한 살이신데 정정하십니다. 야, 이렇게 평생을 이렇게 김치 사업을 하셨는데 보람이 있으시죠?
네. 그렇죠.
예.
자식들 다 키우고요.
예, 자식들 키우고 금년에 장사가 조금 힘드셨죠?
네.
예, 앞으로는 잘 될 겁니다. 어머니 같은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을 통해 가지고 여기 홍보를 잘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전주 막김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여기 제주 동문시장 선녀상회입니다. 공일공 삼팔칠사 이팔구칠입니다. 선녀상회 천혜향 주스, 한라봉 주스, 레드향, 밀감, 망고, 당근, 애플 수박. 야, 이게 참 이 애플 수박이네요. 이 말로만 듣던 애플 수박입니다, 여러분. 여기 한라봉 주스가 아주 맛이 보통 맛이 아니더군요. 금방 먹어봤습니다. 올려서 나왔습니다. 당근 주스도 나, 나왔고 이렇게 작은 술병에 담긴 술도 있습니다. 황칠주도 보이고요. 상해의 야시장 명물, 야시장의 명물, 야, 치즈가 듬뿍 들어있는 최고의 맛. 이게 뭡니까 세상에. 이게 랍스타입니다, 여러분. 랍스타. 치즈를 듬뿍듬뿍 넣어가지고 지금 랍스타를 굽고 계시네요. 야, 랍스타 볶음밥도 보이고, 와, 이거 여러분, 이거 참, 이거 장관입니다, 장관. 어, 날씨가 오늘 싸늘한데 불끈해집니다, 여러분. 이 완전히 생, 생중계 하시는, 하는 겁니다, 이거. 아, 랍스타. 랍스타 한 마리 얼마죠?
반말이랑 볶음밥이랑 샐러드랑 해서 요렇게 하시면 구천 원이고요.
예.
전체 다 하시면 만 칠천 원이고 랍스터만 하시면 만 육천 원이에요.
만 육천 원. 여러분, 이것이 그러면 다 해서 얼마라는 이야기?
만 칠천 원이요.
만 칠천 원. 여러분, 볶음밥하고 여기 샐러드하고, 야, 이거 지금 위에 놓여 있는 것이 랍스타,
네, 랍스타랑 버터를 바로 그 위에 치즈를 올려서 높여드린 거예요.
예, 랍스타, 버터, 치즈. 이것이 만 칠천 원이랍니다. 여러분, 랍스타 한 마리 만 칠천 원이면, 아, 이거 정말 저녁에, 오늘 저녁에 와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머님, 제가 이 홍보 좀 잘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제주, 제주 동문시장입니다. 제주 삼춘내 전복김밥이라고 특허까지 받았네요. 특허 번호까지 다 걸어놓고 특허증까지 지금 걸어놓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자부심은 있어야 그래도 영업을 제대로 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 제주, 여기 전복김밥입니다. 제주 삼춘내. 여러분, 김밥, 전복김밥 한번 보십시오. 이야, 이 참 김밥이 예술입니다. 예술. 예술입니다. 김밥이 예술입니다. 여러분, 제주 전복김밥. 이게 참 이렇게, 이렇게 아이디어 싸움입니다. 요즘 비즈니스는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주 동문시장 삼원 민물상회입니다. 여러분, 삼원 민물상회 공일공 오팔구구 일칠팔공이네요. 야, 이렇게 회, 정말 제가 회 좋아하는데, 이 참, 아, 자리세가 없습니다. 제주 다른 음식점에는 자리세를 받는 모양입니다. 이 회 한 접시 얼마씩이죠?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만 원에 모시고 있고요.
네.
딱새우는 팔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야, 이 밑에 있는 딱, 딱새우는 팔천 원.
네네. 네네.
이 소라도 팔천 원인가요?
네네.
밑에는 팔천 원, 위에 거는 만 원이랍니다.
네.
한 접시. 이거는 커 보이는데?
네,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섞여 있어서 요건 좀 용량이 크고요.
예.
그래서 이만 원 받고 있습니다.
이만 원.
네네.
이만 원이라도 싼 겁니다, 여러분. 예, 여기 오시면, 제주 오시면요, 동문시장 안에 삼원 횟집을 오세요. 공육사 칠이사 오칠칠일. 삼원 민물장어하고도 같은 집이니까 공일공 오팔구구 일칠팔공입니다. 이 집에 오시면요, 돈 삼, 사만 원치만 사면 네다섯 명 실컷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술값은 별도지요. 여러분 오십시오. 꼭 오십시오. 제주 동문시장 용궁수산입니다. 전복, 소라, 해삼, 성게, 소라젓, 전복젓, 이렇게 이 집은 회류만 전문으로 하시네요. 회류. 야, 참, 예, 참소라도 보입니다. 이거 자연산이네요. 참소라, 전복. 요즘 참 전복이 흔해졌습니다. 이 문어 보이시죠? 돌문어. 그 다음에 이렇게 젓갈류도 이렇게 좋은 젓갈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젓갈, 젓갈, 젓갈이 있습니다. 예. 전복장 이 킬로그램에 삼만 팔천 원입니다, 여러분. 예. 제주 용궁수산 공일공 칠오구구 팔칠공일입니다, 여러분. 인산인해라고 말씀 들어보셨죠? 야, 제주 동문시장 오니까요, 인산인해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 실감이 납니다. 사람이 바다를 이루었다. 그게 인산인해라는 그 고사성어의 유래거든요. 야, 이렇게 정말 많습니다. 특히 젊은 청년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왔습니다, 여러분. 제주 동문시장입니다. 부산 식육축산물 공판장 직영점이네요. 여기 전화번호 공육사 칠오삼 이삼오칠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자꾸 숫자가 헛것이 보입니다. 이 배가 좀 고파서 그런 것 같아요. 야, 이 삼겹살 제주 흑돼지입니다. 제주 흑돼지 삼겹살. 한눈에 척 보기에도 맛이 있어 보이시죠, 여러분? 야, 이렇게 좋은, 뭐 비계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제주 축산물 공판장입니다, 여러분. 예, 족발도 이렇게 팔고 계시고요. 예, 돼지 등뼈도 보이고, 이거는 제주 담은 어, 고로케 세트도 이렇게 팔고 계시네요. 이 축산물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가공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흑돼지 고로케, 치즈 고로케, 치즈 돈가스, 와, 정말 대단합니다. 그 흑돼지하고 문어를 넣은, 어, 그렇게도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정경숙 여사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이 집 역사가요, 삼십 년이 넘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야, 부산, 근데 고, 부산이라는 연고가 뭐 누가 고향이 부산인 분이 계세요?
네, 우리 저희 사촌 언니가 부산에 사셨고요.
예.
그분이 예전에 저 하기 전에 이거를 운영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지금 그때 많이 이제 하셔서 좀 나이도 연로하시고 계셔서 그만두시고 이제 저한테 주시고 거기 가서 살고 계세요.
아, 예. 아, 사촌 동생한테 이걸 인계하고 이제 가셨네.
네.
예, 어쨌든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는 얼굴입니다. 건강해 보이십니다. 제가 부산 식육 축산물 공판장 직영점 잘 될 수 있도록 홍보 잘 해드릴게요. 이 전국 택배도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예, 제가 홍보 잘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 티각 태각이 또 있습니다. 공육사에 칠이일에 공팔공구입니다. 티각 태각입니다, 여러분. 티각 태각. 부각 전문점이네요. 야, 이 부각, 고추 부각, 이건 무슨 부각이죠?
황태 껍질요. 콜라겐 많이 들어있네.
황태, 황태 껍질 가지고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것은 우엉입니다. 우엉 부각이고, 김 부각입니다. 여기는 연근, 비트를 가지고 부각을 만들었네요. 예, 다시마 부각, 야, 그리고 고구마 부각도 있고, 여러분 이렇게 이 맛보기 부각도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건강식품을 가지고 하는 사업이 매우 잘 된다고 그래요. 다 한결같이 건강에 좋은 식품들이네요. 자, 안녕하세요. 우리 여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정미랑.
정미랑, 정미랑 사장님.
네. 네.
예, 이거 뭐 보니까 아이디어가 좋아가지고요.
네.
장사가 엄청 잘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많이 도와주셔서.
택배 가능하죠?
네, 네.
예, 택배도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홍보해 드릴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저, 전화번호 불러주세요. 공일공
구공공칠, 구공공칠, 삼오구구.
구공공 칠
칠, 삼오구구.
삼오구구.
네네.
예, 얼굴도 고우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홍보 잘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번창하세요.
여러분, 고아라상회입니다. 고아라상회. 전화번호 공일공 구육팔칠 일공이삼입니다. 고아라상회. 야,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오픈을 했답니다. 고아라상회 동문시장 안에 있습니다. 사십칠 년 됐습니다. 만 사십칠 년. 이 집은 제주산 핵고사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야, 여러분, 제주산 A급 해치나물, 아주 초록이 녹색이 선명합니다. 아, 여기 인삼, 인삼은 저 뭐 풍기 아니면 저 금산에서 왔겠죠.
이렇게 약재들, 약재들도 많이 지금 오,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당뇨에 좋다는, 당뇨에 좋다는 여주도 있고요. 이 약재들 다 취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약재들. 이렇게 보신을 해야 될 일이 있을 때는 꼭 이 집에 오셔야 됩니다. 고아라 상회, 사십칠 년 된 상회입니다. 예, 여기, 와, 이 취나물 또 얼마나 맛있습니까? 제주 고사리. 정말 요즘은 인건비가 비싸가지고 이 고사리도 장난이 아닐 건데, 한라산 표고버섯, 금표고, 이건 완전히 순수한 국산입니다, 여러분.
제주산.
예, 제주산입니다. 국산하고도. 야, 이 화고, 화고 여러분 보이시죠? 예, 동고, 상고, 예, 상고랍니다. 위상자를 쓰니까 표고 버섯고자를 써가지고, 버섯고자는 계집 여변에다가 썰 고자를 붙입니다, 여러분. 버섯고. 아, 이렇게 좋은, 예, 상품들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좋은 상품들을 판매하고 계십니다. 이 집 꼭 좀 연락해 주십시오. 고아라상회입니다. 여러분, 우도수산입니다. 갈치, 옥돔, 고등어 등 각종 수산물을, 제주산 수산물을 취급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공일공 칠이오일 삼천삼백 번이네요. 야, 정말 참 제주만 오면 이렇게 갈치, 야, 이거는 뭐 사지, 사지 가까이 되는데, 이건 두 마리 얼마죠?
예, 오만 원입니다.
두 마리 오만 원이랍니다, 여러분. 정말 제주 이거 싱싱한 갈치, 은갈치입니다, 여러분. 열 마리에 사만 원, 이 옥돔입니다. 그리고 이거 고등어, 지금 자반 고등어 지금 꺼들꺼들하게 꾸들꾸들하게 말렸습니다. 이건 지금, 이거는 삼치인가요? 삼치?
예, 삼치예요.
삼치. 제주산 삼치가 아주 또 유명하지요. 이게 옥돔. 야, 이거는 뭐 말만 잘하면 돈 안 내고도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빵이라고 써놨네. 예, 여기 열 마리에 육만 원, 다섯, 열 마리에 오만 원, 몽땅 열 마리에 팔만 원. 야, 이 집은 뭐 유난히 싸게 파는 것 같습니다. 진공포장 서비스도 해준다 그러고요. 야, 이 뭐 전국 택배, 한라봉 차도 여기 팔고, 우도수산 전국 택배 전문점, 택배까지 전문으로 해드린다고 하네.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윤재순 여사님.
예, 안녕하세요.
어, 우도수산이 십오 년이나 하셨다고요?
네,
야, 우도가 저쪽에, 저, 그러니까 동쪽에 성산포 있는데 그쪽에 있는 섬 맞죠?
네, 맞습니다.
예, 거기 제가 그 꼭대기까지 올라가 본 적이 있었는데, 예, 우도에서 오셨군요. 이 수산물들이 우도에서 잡히는, 아니고, 예, 땅콩이 우도에서 많이 나죠?
네, 네. 아니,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제가 홍보 잘 해드릴게요. 예, 정말 우도는 거기 뭐 한 이렇게 어른이 부지런히 헤엄쳐 가면 두 시간이면 다 할 것 그런 곳이던데, 예, 우도 참 좋은 곳이에요.
아무튼 제가 홍보 잘해 드릴 테니까 많이 좀 고객들 연락 오면 친절하게 잘해 드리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유튜브에서 배대열의 세상만사 검색 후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주시고 지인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황금손에게 큰 힘이 됨과 동시에 더 많은 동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